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의 CEO가 이제 세계화의 시대가 사실상 끝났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해서 세계화가 사실상 종언을 고했다는 것으로 이제 세계 각국들은 이른바 각자도생 시대를 맞게 됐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 세계 다국적 기업들이 이제는 노동력이 값싼 곳이 아니라 본국으로 돌아가서 생산 활동을 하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자, 주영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21세기는 그야말로 세계화 시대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세계화 시대가 사실상 끝났다라는 예측이 나왔네요.
네. 그렇죠. 이 뭐 세계화 시대가 끝났다는 말 참 실감하기 어려운데요. 여전히 우리는 세계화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말씀하신 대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의 그 최고 경영자 CEO가 예언 같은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 래리 핑크죠. 너무나 유명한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 이 래리 핑크가 주주들에게 보낸 이 서한에서 글로벌 시대에 막이 내려졌다 이렇게 분석하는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정확한 워딩을 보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글로벌 시대가 사실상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블랙록은 그 연간 10조 달러를 투자하고 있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죠. 이 자산 운용사를 이끌고 있는 이 래리 핑크 CEO, 이 투자계의 또 레전드, 정말 전설 같은 인물인데 이런 인물이 이런 강한 얘기를 했다는 거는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상당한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계화 시대 그 다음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런데 아직도 세계화는 계속 진행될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세계화 시대가 이제 막을 내리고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었다.
네. 그렇죠.
벌써 예, 그런 얘기가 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하나의 기준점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점이죠.
네.
그러니까 코로나19 팬데믹이 어떻게 보면 세계화에 역행하는 그런 어떤 흐름을 낳았습니다.
음.
세계화라는 거는 우리가 뭐 국가가 있고 국경은 있지만 사실상 의미가 없는 세계화 시대에는 지구촌이 하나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세계화였는데 코로나19 팬데믹이 되면서 세계 각국이 국경을 틀어막고 뭐 입국을 막고 이러면서 우리가 세계화를 의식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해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이제 세계화의 흐름에 역행하는, 그러니까 세계화를 점점 그 희석시키는 그런 쪽으로 이제 이 상황을 몰고 갔고, 거기에 이제 결정타를 이제 날린 것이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다.
음.
이렇게 그 래리 핑크 블랙록 CEO는 지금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세계화가 끝나는, 이 글로벌 시대가 끝나는 흐름에 아주 쐐기를 박는 그런 그 이벤트가 됐다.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 코로나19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의 그런 공통점이 무엇이냐? 바로 국가적인 이익을 최우선의 가치를 두게 됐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 팬데믹이 터지니까 그동안에는 뭐 글로벌 시대라는 그 이름 하에서 뭐 그런 어떤 국가 간의 구별도 없이 뭐 비즈니스를 위해서라면 뭐 경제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다 할 수가 있었는데 안 되게 됐죠. 그때는 완전히 다 이제 틀어막았습니다. 우리 살아야 되겠다. <laughs> 우리부터 살아야 되겠다.
맞아요. 그렇게 되죠.
이런 식의 이제 생각이 강해졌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런데 완전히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열기에 기름을 붓는 그런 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니까 이 러시아를 제재하고 이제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세계 각국이 또 이 국가라는 것에 대해서 뭐 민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고, 특히 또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는 그런 속으로 가게 됐다. 이제 이런 얘기고요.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뭐 고유가 시대도 오고 곡물이라든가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세계 각국들이 우리나라부터 잘 살아야 되겠다. 우리나라부터 살고 봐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의식이 생겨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난 수십 년간 계속되어 온 글로벌 경제 시대가 이제는 끝나고 새로운 경제 시대가 이제 온다. 이미 이제 오고 왔다. 이렇게 지금 래리 핑크 CEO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선견지명이 좀 있었네요.
<laughs> 그렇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던 America First가 바로 그거죠.
그렇죠? 원래 좀 그거를 주장했던 사람 아닙니까?
예, 맞아요.
그런데 앞으로 오게 될 새로운 경제 이 새 시대, 이게 어떤 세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게 궁금하죠. 사실 글로벌 시대, 이 세계화 시대가 그럼 끝난다면 도대체 어떤 시대가 오느냐. 그게 우리가 사실 가장 궁금한 부분인데요. 그 onshoring, 그러니까 세계화에서 경제의 중심축이 지금까지는 globalization, 이 세계화였는데 여기서 onshoring으로 180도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글로벌 시대가 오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그냥 그 각 나라가 자기 나라부터 생각하는 그런 시대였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국경을 다 쉽게 통과하고, 예전에는 굉장히 국경 통과하는 것도 어렵고 그랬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국경도 아주 쉽게 통과하고 뭐 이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근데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다.
네.
그러면은 <laughs> 구체적으로 좀 자세하게 좀 알려주세요.
네. 그래, 예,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세계화에서 onshoring으로 간다.
어떻게 달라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onshoring이라는 말이 결국 이제 예전으로 돌아간다는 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shoring이라는 게 그 해안가라는 얘기잖아요.
예. 네.
그래서 onshoring 사전적 의미라면 우리 해안가 위로, 그러니까 나라의 그 해안가 위로 이런 뜻입니다. 즉 이 offshoring과 대치되는 말인데, 예, 세계화 시대에는 offshoring, 그러니까 해안에서 멀리 떨어지는, 그러니까 이 기업이라든가 이런 것 등이 어떤 특정 국가에 전속되는 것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 나가는 이런 상황인데, 다시 onshoring, 다시 해안가로 돌아오는, 즉 해외의 생산 공장들이 있는 그런 기업들이 다시 자기 나라로 다 돌아가는 그런 이제 시대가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산 거점과 시장이 가까운 곳으로 일치하는 곳으로 그 기업들이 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대기업들이 소위 뭐 다국적 기업으로 불리면서 전 세계의 그 노동력이 싼 그런 나라들에 가서 공장을 짓고, 거기서 애플도 그렇잖아요. 뭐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런 데다 공장 지어놓고 거기서 아이폰을 대량으로 만들어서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에다 이제 판매하는 이런 전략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기가 어려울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이제 애플 같으면 공장, 아이폰을 만드는 공장들을 다시 이제 미국에다가 세우고 미국에서 만들어야 되는 이제 이런 시대가 올 것이다. 이게 이제 onshoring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글로벌 시대에는 offshoring, 해안가를 벗어나서 먼 바다로 나가서 거기서 뭔가를 만들어서 다시 가지고 들어오는 그런 구조. 그러니까 생산하는 곳과 소비하는 곳이 굉장히 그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중국에서 생산하고 소비는 미국에서 하는 뭐 이런 구조가 offshoring 구조였다고 그런다면, 이제는 onshoring으로 생산도 미국, 판매도 미국, 뭐 이런 식의 그런 이제 구조로 바뀔 것이다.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세계화 이후 시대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러면은
네.
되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완벽하게 바뀐 것은 아직 아니지만은 적어도 진화기에 들어와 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래리 핑크 블랙록 CEO가 이번 주주서한에서 아주 명확하게 규정했는데요. 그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이 글로벌 시대가 이제 막을 내리는 그 시작에 들어갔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완벽하게 글로벌 시대를 끝장냈다. 아주 아주 굉장히 좀 세게 얘기했어요.
음,
그렇게 끝장을 냈다 이렇게 얘기했고, 사실 글로벌 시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오래됐죠.
우리가 기억하는 그 냉전 시대, 소련이 있을 때 미국과 소련으로, 그래서 자본주의 국가 미국, 그 공산주의 국가 소련, 그래서 전 세계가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로 나눠지는 이런 그 시대를 우리가 살면서, 그때는 뭐 당연히 글로벌 시대가 아니었죠.
음,
뭐 그때는 공산주의 국가를 갈 수도 없었고 뭐 이런 시대였는데 그 1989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이제 소련이 무너지면서 그런 그 이 냉전 시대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됐고요. 냉전 시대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까지 거의 30여 년 유지되던 그런 그 글로벌 시대가 세계 질서로서 아주 굳건하게 자리 잡았는데 이제는 결국 그 오랜 그 수십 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글로벌 시대도 이제 한계를 맞아서 다시 글로벌 시대 이전의 시대로 각자 자기 나라를 가장 우선시하는 이제 그런 시대로 바뀌게 됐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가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또 새로운 영향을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좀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처음에 이제 세계화가 시작이 될 때 그때도 굉장히 격변기다라는 느낌이었는데 그 시기와 비교했을 때 그만큼의 격변기가 이제 시작이 됐다 뭐 이렇게 보네요.
네. 네. 격변기였죠. 네. 맞습니다. 그런 이제 설명이에요.
예.
그래서 1991년에 이제 소련이 붕괴되고 러시아가 이제 그 다음에 소련이 붕괴되고 그 소련이라는 이름하에 있던 국가들이 이제 갈라섰죠. 그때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이런 식으로 다 벨라루시아 이런 나라들이 나오게 됐는데 그리고 나서 러시아가 세계 금융 시스템에 편입이 됐어요. 그리고 역시 공산국가였던 중국이 2001년에 세계무역기구 WTO에 편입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실 소련이 붕괴되고 나서는 더 이상 뭐 무슨 사회주의, 자본주의, 민주주의, 공산주의 이런 구분이 사실은 좀 무의미해지는 그런 이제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소련 해체로 냉전 시대가 끝났고요. 그리고 세계화가 아주 급속도로 진전이 됐고, 그래서 뭐 더 이상은 뭐 주적이 있고 뭐가 있고 이런 시대가 아니라 모두가 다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는 서로 그 어떤 경제성만 맞고 뭐 최대의 어떤 그 생산 그 이 능력 뭐라 그럴까 그 소득을 올릴 수 있다고 그런다면 무엇이든 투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계 각국 간의 무역이 늘고 글로벌 자본시장의 성장세가 가파라졌습니다. 거기에는 뭐 적성 국가라고 해서 배제하고 동맹 국가라고 해서 동맹 국가하고만 거래하고 이런 게 없었어요.
없었죠.
예. 그런 게 없이 경제 논리만 가지고 예. 여기서 이 생산을 하면 비용이 싸게 먹히니까 여기서 생산하고 저기서 팔면은 많은 값을 받고 팔 수 있으니까 저기서 팔자 이런 논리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런 이제 글로벌 자본시장, 글로벌 시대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마감됐다는 게 이 그 CEO, 블랙록 CEO의 이제 래리 핑크 CEO의 이제 예언이 아니라 이제 선언이죠. 선언이었고요. 1990년부터 지금까지 30여 년을 세계가 빗장을 열고 국경과 관계없이 하나가 되는 지구촌 시대를 우리가 만들었는데 결국 2022년 들어서 세계 각국이 다시 이제 빗장을 닫아걸고 있는 시대가 되고 있다. 결국 그동안 열어놨던 대문도 필요 없고 아무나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오고 나가고 싶으면 나가라. 이제 이런 시대였는데 이제는 문을 닫아 걸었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올 수 없고요. 또 들어온 사람이 또 쉽게 나갈 수도 없는 그런 시대. 그래서 글로벌 시대가 개방의 시대였다면 이제는 다시 폐쇄의 시대로 가고 있다. 이 폐쇄의 시대에 들어갔다. 이것이 이제 그 래리 핑크 CEO의 말하는 래리 핑크 CEO가 말하는 그 새로운 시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하긴 뭐 그동안에 사실 세계 항공로도 다 모든 나라들이 개방이 되면서 뭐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 유럽으로 갈 때 러시아 상공을 거쳐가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갈 수 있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게 또 안 되죠. 예, 맞아요.
그러면서 항공 시간도 굉장히 길어지고 말이죠.
예. 네, 길어지고, 맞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 세계가 이제 협력하기보다는 이제 자기 나라 이익 챙기기에 이제 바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그런 시대로 우리 다시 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제가 이제 뭐 지금 우크라이나에선 전쟁이 벌어지고 있지만 사실 그런 전쟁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국지전이라든가 그냥 전투 같은 건 벌어지지만 예전에 뭐 1차 대전, 2차 대전, 베트남 전쟁 같이 그런 대규모 전쟁이 일어나기는 어려운 시대가 됐고요. 요즘은 그래서 경제가 세계 각국의 안보를 좌우하는, 경제가 결국 이제 총칼을 대신해서 세계 각국의 이익을 대변하는 이제 그런 시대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라든가 곡물이라든가 이런 것 등이 단순한 그런 그 어떤 이 식량으로서 또 에너지로서뿐만 아니라 이 안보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그 에너지와 곡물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는 국가는 안보적으로 튼튼한 국가고요. 이런 에너지나 곡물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국가, 또 정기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루트를 마련하지 못하는 국가는 안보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국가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런 점에서 이제 글로벌 시대 이후 시대는 전혀 다른 시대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들이 기업 활동에 대해서도 이제는 더 방치하지 않고 굉장히 강하게 간섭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다국적 기업이란 말을 쓰면서 기업이 어느 나라 가서 무슨 활동을 하건 세계 각국 정부들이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규제 같은 것도 없었고. 그런데 이젠 달라졌어요. 그런 기업이 자기 나라 기업이 어디 딴 나라 가서 어떤 활동을 하게 될 때 그게 본국에 미치는 어떤 그 영향, 이런 게 굉장히 좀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간섭도 많아지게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글로벌 기업, 다국적 기업이라는 말이 이제 점점 사라질 것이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뭐 어떤 사안이든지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있을 텐데 최근에 이제 세계화 시대의 명암을 보면은 밝은 거보다는 어두운 면이 더 부각이 돼서 결국은 세계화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
네.
뭐 이렇게 봐야겠네요.
바로 그런 점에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어요.
그렇죠.
100% 좋기만 하고 100% 나쁘기만 한 건 거의 없을 겁니다.
예.
근데 세계화도 마찬가지예요. 글로벌 시대도 좋은 점이 많았는데 문제는 이제 글로벌 시대가 장기화되다 보니까 나쁜 점이 자꾸만 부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세계 선진국 대기업들이 노동력이 싼, 그러니까 애플 같은 경우가 이제 중국에 가서 공장 지어놓고 거기서 이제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미국에서 애플 공장이 세워졌으면 미국 수많은 사람들이 하이어가 돼서 거기에 채용이 돼서 일을 해서 잡이 생기고 임금을 벌어갈 수 있을 텐데 그게 전부 다 좀 중국으로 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그만큼 일자리가 사라진 겁니다. 이제 그런 식의 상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세계화가 강화될수록 내수, 국내 시장의 어떤 경제는 악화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미국에서 왜 Rust Belt 얘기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그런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세계 주요 국가들의 중산층이 점점 사라지는 이런 시대가 온 것도 결국 글로벌 시대의 필연적인 산물이었다. 세계 경제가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될 수밖에 없었던 것도 바로 이런 글로벌 시대였고요. 이런 이제 단점들이 너무 이제 심각해지니까 이제는 이제 글로벌 시대를 끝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쪽으로 흐름이 가고 있다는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글로벌 시대가 이제 끝이 난다. 앞으로 세계는 어떻게 달라지게 됩니까?
예, 세계 경제가 그래서 이 글로벌 시대와 이제 반대로 움직인다. 그래서 투자 시장에 한동안 후유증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글로벌 시대에는 글로벌 기업, 다국적 기업이라는 게 있어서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성장을 거둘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폐쇄적인 시대가 되면 그런 단기간에 큰 성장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 아무래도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투자 시장이 한동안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 수십 년간 계속되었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물론 뭐 내수 경제가 활성화되고 제조업 일자리가 증가하고 자국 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는 좋은 점도 있겠지만 이 글로벌 시대가 주는 장점이 또 사라진다는 그런 점도 있어요. 그렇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글로벌 시대가 과연 없어질 수 있겠습니까? 지금 넷플릭스 TV를 보더라도 미국 방송만 보는 게 아니라 뭐 한국 드라마, 무슨 일본 드라마, 뭐 인도 뭐 영화 다 볼 수 있잖아요. 이런 시대가 과연 갑자기 사라질 수 있을까? 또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시작된 글로벌 시대를 완전히 또 폐쇄시킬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런 문화적인 이런 흐름은 계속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다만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는 당분간 이런 좀 폐쇄적인 흐름으로 갈 수도 있다. 아무튼 이 세계적인 이런 그 투자자의 또 이런 분석, 뭐 100% 맞아 떨어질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뭐 참고해 볼 만한 그런 쪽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얘기 같기도 해요. 네, 네. 자, 주영석 기자였습니다.